네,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고린도후서 말씀을 보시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항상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가르치시고 마음의 빛을 비춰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8절 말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주께서 추천하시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권위는 너희를 무너뜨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요 세우라고 주신 것이므로 그것에 대하여 내가 조금 더 자랑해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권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권위를 주셨죠. 그런데 이 권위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바로 성도들을 세우라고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권위는 바울을 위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고 성도들을 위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세우라고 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권위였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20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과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이들의 어머니가 자기 아들들과 함께 그분께 와서 그분께 경배하며 그분에게 무엇인가를 바라매 그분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니 그녀가 그분께 이르되 주의 왕국에서 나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주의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앉는 것을 허락하옵소서 하였으나. 네, 여기서 세베대의 아이들이라는 말씀이 나오면서 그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주의 왕국에서 그녀의 두 아들들이 한 명은 주님의 오른쪽에 앉게 해주시고 한 명은 주님의 왼쪽에 앉게 해달라는 요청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말을 들으시고 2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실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나를 잠기게 한 침례로 침례를 받을 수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우리가 할 수 있나이다 하매.
예, 주님께서 그녀의 말을 들으셨을 때 예수님이 그녀에게 또 그 아들들에게 물으셨던 것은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구했던 것은 주님의 왕국에서 한 명은 주의 오른쪽에 한 명은 주의 왼쪽에 앉는 것을 해달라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주님의 잔을 마셔야 되는 것이고 또 주님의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잔과 예수님의 침례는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들이 요청했던 그것을 주시는 분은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23절에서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참으로 내 잔을 마시고 나를 잠기게 한 침례로 침례를 받겠지만 내 오른쪽과 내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니라. 다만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해 그것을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그것을 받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네, 세베대의 두 아들들이 주님의 잔을 마실 거고 주님의 침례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이후에 성령님을 받고 난 뒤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핍박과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24절에 그 10명이 그것을 듣고 두 형제를 대적하여 분개하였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분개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세베대의 두 아들들이 요청한 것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은 자기들보다 세베대의 두 아들들이 우위에 서게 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왕국에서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을 차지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두 형제를 대적하여 분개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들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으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25절에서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통치자들이 그들에게 지배권을 행사하고 큰 자들이 그들에게 권위를 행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만. 네, 여기서 예수님이 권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바울이 말씀을 했던 권위, 여기서 예수님께서 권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의 권위는 이러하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에게 지배권을 행사하는 것이다. 그러나 26절과 27절에서 다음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끼리는 그리하지 말지니 오히려 누구든지 너희 가운데서 크게 되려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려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네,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은 높아지고자 하는 길이나 으뜸이 되는 길이 아니라 섬기는 길이라고 하시고 종이 되는 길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권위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성도들을 섬길 때, 성도들의 종이 될 때 권위가 생깁니다. 권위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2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으러 오시지 않으시고 섬기러 오셨으며 자신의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권위자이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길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구원하시는 섬김의 길을 주님이 걸으셨고 자신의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는 길을 걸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는, 우리의 권위는 너희를 무너뜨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요 세우라고 주신 것이므로 그것에 대하여 내가 조금 더 자랑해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니. 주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권위는 성도들을 세우라고 주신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을 보시면 그 세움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포하지 아니하며 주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또 예수님으로 인해 너희의 종이 된 우리 자신을 선포하노니. 그래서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권위라고 말하였는데 이 말씀에서는 바울이 너희의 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울의 권위는 고린도 성도들의 종이 되는 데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섬기려고 하고 종으로 살 때 주 예수님이 주신 권위가 역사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 권위는 고린도 성도들을 세우는 권위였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종으로 살 때 성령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님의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살아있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항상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님의 생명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 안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이와 같이 사망은 우리 안에서 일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일하느니라.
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종으로 그들을 섬기면서 항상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졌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의 생명이 자신의 몸에 나타났고 그 생명이 성도들 안에 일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죽은 자로 여겼던 것이 성도들을 세우는 길이었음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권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마태복음 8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8절과 9절 말씀을 보시면 여기서도 권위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부장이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지붕 아래로 오심을 내가 감당할 자격이 없사오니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나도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이며 내 아래에도 군사들이 있어 내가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그가 가고 다른 사람에게 오라 하면 그가 오며 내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가 그것을 하나이다 하매. 백부장이 예수님께 말씀드리기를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라고 하였는데, 이 백부장이 그 권위를 설명하기를 내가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그가 가고 다른 사람에게 오라 하면 그가 오며 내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가 그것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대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권위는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권위이십니다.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권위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길처럼 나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로 여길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권위입니다. 주님이 성도들에게 역사하셔서 그들이 세워지는 것, 이것이 권위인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9절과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편지로 너희를 무섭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그의 편지는 무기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우리를 마주할 때는 약하고 그의 말도 형편없다 하기 때문이라. 네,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는 바울에 대하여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우리를 마주할 때는 약하고 그의 말도 형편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의 비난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말을 했습니까? 12절 말씀 보시면 그런 자는 이것, 즉 떠나 있을 때의 편지로 말하는 우리가 어떠함 같이 함께 있을 때 행동하는 우리도 그와 같으리라는 것을 생각할지니라. 네, 편지로 말하는 바울이나 그들과 함께 있을 때의 바울이나 같다라는 것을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추천하는 자들과 감히 한패가 되거나 혹은 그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지 아니하지만 그들은 자기들을 기준으로 자기들을 판단하며 자기들 가운데서 자기들을 비교함으로 지혜가 없도다. 예, 바울은 자기 자신을 추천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말하기를 그들은 자기들을 기준으로 자기들을 판단하고 자기들 가운데서 자기들을 비교하고 있다고 하면서 지혜가 없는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가 인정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18절 말씀 보시면 이는 자기를 추천한 자가 인정받지 아니하고 주께서 추천하시는 자가 인정받기 때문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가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끼리 자기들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자기들 가운데서 자기들을 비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지혜가 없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가 되는 길은 주님을 자랑하는 자들이 될 때입니다. 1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오히려 자랑하는 자는 주를 자랑할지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그럴 때 성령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1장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어떤 육체도 자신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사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으니 이것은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를 자랑할지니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예, 이 말씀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자랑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랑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29절에 이것은 어떤 육체도 자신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구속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자랑하는 자는 주님을 자랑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 각자 안에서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셔서 우리 각자 안에서 항상 그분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자랑하는 삶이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가 되는 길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통하여 가면 주님이 추천 안 하시죠. 육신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걷는 자를 예수님이 추천하시죠. 우리 다 같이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 안에서 걸으라. 그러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걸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걷는 길은 십자가죠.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서 우리 애착들과 정욕들을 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임을 우리 성도들이 믿을 때 성령 안에서 걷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 있다라는 얘기는 육체가 죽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로마서 8장 9절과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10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어떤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분의 사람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몸은 죄로 인해 죽었다 하시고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신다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9절에서 성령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음을 믿을 때 성령 안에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걷게 되며 주님께서 추천하시는 사람으로서 성령 안에 걸어가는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와 모든 성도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권위는 바울 자기를 위하여 주신 게 아니고 성도들을 위해 주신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바울이 성도들을 섬기는 길을 갈 때, 종이 될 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로 여기고 주님이 하시도록 의탁할 때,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그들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권위라는 것을, 예수님의 권위라는 것을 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높이는 그런 길을 걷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어 있는 자들로 종이 되어 길을 걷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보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자신을 추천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자랑함으로 주님이 추천하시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자랑이시고 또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오니 이끌어 주셔서 성령 안에서 걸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역사하시고 주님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